안녕하세요. 위크 열정입니다. 가보자고. 다들 여름 맞이할 준비, 놀러갈 준비는 잘 하고 계신가요? 이번 주 운동은 여름맞이 비키니 운동입니다. 아무래도 수영복이 전신을 노출하는 착장이다 보니 전신 운동을 찾아보았어요. 좋아 좋아. 마침 힙으뜸님이 최신 올인원 루틴을 올리셨더라고요. 신나 신나. 그래서 오늘은 힙으뜸님의 딱 이십 분 아랫배 올인원 타바타를 일주일 한 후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부앱부터 보여드릴게요. Go go go. 전신 라인 변화가 눈에 확 띄는 운동이었어요. 아무래도 버피, 스쿼트, 유산소 동작들이 많이 있다 보니 몸 전체적으로 군살이 빠지는 모습이었습니다. 아랫배가 많이 튀어나온 체형인데 운동을 하면서 복직근, 복근 운동을 많이 해서 그런지 복부도 슬림하게 들어가서 만족했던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상하체 골고루 빠진 느낌입니다. 저녁 식사 후 이십 분 동안 영상 보며 일 세트 하였어요. 막 숨이 헐떡거리거나 힘든 동작들이 연달아 있는 게 아니고 골고루 중간중간 들어가 있어서 운동을 가볍게 시작할 수 있었어요. 힙으뜸님이 음소거 루틴이라고 직접 언급하실 만큼 조용조용하게 해야 자극이 잘 들어가는 운동들입니다. 층간소음 걱정 없이 하루 이 영상으로 운동 뚝딱 가능이에요. 꿀팁은 배에 힘을 계속 주면서 하면 뱃살 확실하게 정리될 것 같아요. 또 플랭크 버티는 동작에서 쉬는 시간에 레인보우 플랭크로 십 회씩만 해주셔도 배둘레 햄이나 옆구리 자극도 되면서 날씬한 옆구리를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동작이 똑같이 되지 않는다고 속상해하지 마세요. 저도 배의 근육이 매우 적은 편이라 복부 운동 동작이 진짜 어려웠는데 또 하다 보니 점점 강도 높게 정확하게 되더라고요. 포기하지 말고 화이팅입니다. 이렇게 유명한 유튜버님들의 비교적 최근에 업로드하신 영상들을 빨리 해보고 후기를 들려드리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생각보다 할만한 타바타 추천합니다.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. 안녕. 핫한 여름을 위해 화이팅!